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개군면 상자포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앞쪽에 보이시는 집입니다. 목조주택이고 2021년 4월 13일 날 준공이 난 신축주택입니다. 요새 매수자 준공 많이 나오는데 이 집은 준공까지 2021년 작년에 난 집이고요. 목조주택으로 2층으로 지어졌고 대지가 109.2평, 도로 지분이 23.6평, 건물은 54.3평으로 지어졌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단지 깔끔하게 조성이 된 단지고요. 지중화까지 다 완료가 된 단지입니다. 여기서 개군면 생활권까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 접근성도 좋은 단지고 널찍널찍하게 단지가 잘 조성이 되어 있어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앞쪽에 전동 주차 박스 2대 정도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주차하시고 바로 이 문 통해서 위쪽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위쪽부터 좀 둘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위쪽 마당으로 올라왔습니다. 앞쪽 집이 살짝 가리긴 하지만 옆쪽 전망 굉장히 시원하게 열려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져서 햇살도 굉장히 좋은 날씨예요. 지금 앞쪽에 단풍나무하고 여러 가지 백일홍 그리고 애기사과나무 앞쪽으로 이렇게 나무 여러 그루 심어 놓으셨습니다. 이쪽은 텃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은 이렇게 자갈로 깔아 놓으셨습니다. 야외수도 이쪽으로 또 있고 작은 미니 창고 놓으셨어요. 이 창고는 매매 시 두고 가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 한번 제가 살짝 열어볼게요. 안에 짜임새 있게 잘 짜져 있습니다. 야외 캠핑용품, 야외용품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은 이렇게 도강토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LPG로 되어 있고요. 요 평상까지 원하시면 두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단지 상수도 정화조 사용하고요. 앞쪽으로 데크 마당 굉장히 널찍하게 짜두셨어요. 해가 굉장히 잘 받고 있고 데크 마당 굉장히 널찍합니다. 앞쪽으로 어닝도 해놓으시고 앞쪽에 조명도 있어요. 그래서 더울 때는 어닝 다 치시고 여기다 파라솔 놓으시고 쉬시고 바베큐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현관 쪽으로 포치 공간을 넓게 해두셔가지고 비가림도 넓게 되고 이 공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입구 들어가 보면 문 4개짜리 신발장, 그리고 옆쪽으로 일괄소등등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한 번에 켜고 끄고 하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3단 유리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현관이고요. 마감은 천장하고 옆쪽 벽면까지 도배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부로 들어와서 거실 쪽에 있고요. 앞쪽 마당이 보이는 전망이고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보는 것보다 거실하고 주방이 조금 작아 보인다는 생각은 듭니다. 주방은 그냥 일자형 주방이고 아래쪽에 인덕션 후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방이라고 하기에는 다용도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 이쪽으로 놓으셨고 문 열면 작게 세탁실 한쪽으로 선반도 해두셨고요. 요거는 다용도실에 가깝네요. 1층에 나머지 방 하나, 한쪽에 붙박이장, 화이트 붙박이장 짜 놓으셨습니다. 햇살 가득 들어오는 남동향 거실이고요. 1층 욕실 앞쪽으로 세면대 공간 있고 위쪽으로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기의 샤워 부스 깔끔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2층 계단 올라가기 전에 작은 수납 공간 두셨는데 안쪽으로 생각보다 깊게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2층 계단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올라가 보면 또 하나의 1층 같은 널찍한 거실이 또 있고요. 세컨 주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방, 나머지 방 하나, 1층 방과 거의 비슷한 구조의 비슷한 크기의 방이고 이 방은 벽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문을 열어보니까 벽장이 아니라 <laughs> 드레스룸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방마다 온도 조절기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상당히 훈훈합니다. 2층 공간이 1층 공간보다 더 널찍한 느낌이에요. 앞쪽으로 조금 더 나가보면 2층 욕실, 1층 욕실과 거의 동일한 크기와 동일한 구조입니다. 샤워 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나가보면 와, 이 방이 너무 좋네요. 폴딩 도어로 전체적으로 다 열 수가 있고요. 양쪽 전망을 한 번에 보실 수 있는 예쁜 썬룸, 다용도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공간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래쪽 계단 통해서 내려가서 길 쪽도 보여드릴게요. 앞쪽 단지 널찍널찍하게 도로 잘 닦여 있고요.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이 집으로부터 각종 생활 편의시설까지 거리는 하단에 제가 자막으로 안내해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 집 굉장히 깔끔합니다. 1층, 2층 각 방이 한 개 한 개 있는 부분은 살짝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1층, 2층에 각자의 거실이 있고 2층에 썬룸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매매가는 4억 7천만 원이고요. 4억대 요새 괜찮은 집들 좀 별로 없는데 이런 단지 안쪽에 있는 안정적인 집, 식구 많지 않으시고 방 2개 있어도 괜찮으신 분들 계시면 답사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네, 지금까지 양평 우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